안녕 민구리들. 오늘 또 새로운 버전의 최최최최최 최애립 준비를 해봤습니다. 디엠으로 또 요청을 주셨어요. 저의 글로우 립 추천 영상 보고 많이 도움받고 있다고 새로운 버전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또 요즘에 계속 신상들이 예쁜 게 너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영상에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모아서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요즘에 제가 진짜 잘 쓰고 진짜 예쁘게 꼽는 글로우 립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후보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립이 정말 천 개가 넘을 것 같아요. 느낌이 세보진 않았지만 그만큼 엄청 많은데 최신 제품들로 다 발라보면서 비교를 해서 엄선해왔습니다. 우선 저의 립 취향은요. 저는 글로우 립을 좋아하는데 맑은 계열들 좋아해요. 그중에서도 좀 맑은 핑크 계열이랑 맑은 베이지 계열 그리고 살짝 채도 있는 컬러인데 너무 심하지 않으면서 딱 상큼한 느낌만 드는 그런 좀 상큼이 컬러들 이렇게 세 가지더라고요. 꼽다 보니까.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요즘 최애 제품이거든요. 밀크터치 듀스테인 쉬어 립글로스 일 호 모닝 헤이즈, 삼 호 피오니 레인입니다. 그중에서 이 삼 호가 좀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지금도 발라주고 있는 게 이 삼 호 컬러인데 이 삼 호 피오니 레인은 약간 맑은 듯한 핑크에다가 살짝 차분한 느낌도 들어요. 색깔이 연하게 올라오는 컬러고 되게 청초해 보이는 그런 제품이에요. 원래 내 원래 입술색에 여릿한 글로스를 바른 그런 느낌으로 보이게 해준다 해야 되나? 이거는 글로스잖아요. 그래서 되게 글로시하게 발리고 부드럽게 올라오는데 완전 글로스처럼 묽기만 하진 않고 살짝 쫀쫀하게 입술에 붙어있는 느낌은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부드럽게 묽게 올라오는 그 맑은 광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일 호 모닝 헤이즈는요. 맑은 베이지 계열? 그래서 그 베이지 특유의 좀 차분한 한 스푼과 맑은 느낌? 좀 누디한 느낌이 들고 눈이랑 볼 이런 데 색조를 많이 넣다 보니까 입술은 이렇게 맑게 그냥 흐릿하게 들어가는 게 좀 조화롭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핑크 계열보다는 살짝 베이지 계열을 선호하신다 하시면 저는 삼 호도 되게 예뻐서 이렇게 두 컬러를 되게 좋아해요. 클리오 볼륨메이트 이백 호 버니퓨어 핑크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말을 많이 해서 제가 진짜 가져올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묶어서 보여드려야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예쁨을 알 것 같아서 넣었는데 올해 제일 잘 쓴 글로우 립이었던 것 같아요. 역대급 광택? 바르면 입술밖에 안 보일 정도로 막 찰랑찰랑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실물이 진짜 엄청 예쁘고 이 이백 호는 완전 토끼혀립 같은 완전 맑으면서 밝은 핑크 립이에요. 컬러가 진짜 밝고 예뻐서 좀 glow lip lover라면 볼륨 메이트는 진짜 꼭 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얘를 바르는 날은 입술 뭐 발랐냐는 말을 꼭 듣고 차르르한 광택이 좀 넘사벽으로 예쁜 제품입니다. 아쉬운 건 여기 컬러 라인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밝은 컬러가 많이 없거든요. 요거랑 이백일 호 정도까지만 제가 딱 좋아하는 밝기고 그 다음부터 살짝 더 컬러가 진하고 딥해져서 요 라인이 컬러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이십삼 피치피치미 삼십이 태니 구아바입니다. 저 이거 태닝 시나모롤 태닝 포차코 이번에 이렇게 콜라보로 나왔던 <laughs> 그 제품인데요. 먼저 이십삼 호 피치피치미. 이거 진짜 컬러 너무 귀여워요. 피치기는 한데 살짝 핑크빛이 도는 그런 피치예요. 그래서 웜기 살짝 들어간 그런 귀여운 핑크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딱 복숭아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예쁘고 삼십이 호 태닝 구아바는 좀 베이지인데 완전 웜기 도는 베이지가 아니라 살짝 뭔가 분홍기가 돌거든요. 그래서 너무 더워 보이지가 않는 그런 베이지 립이에요. 이 롬앤 제품은 엄청 얇게 올라가요. 얇은 광택? 그래서 좀 두꺼운 글로스 타입 별로 안 좋아하고 얇으면서 광택이 또 예쁜 그런 립 좋아하시면 롬앤 거 괜찮고 저는 그중에서 이 두 컬러를 정말 좋아해요. 삐아 오버글레이즈 십 호 딸기퐁당입니다. 태닝 폼폼푸린. 이거 요즘 완전 태닝이 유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산리오가 미쳤어요. 산리오 콜라보 왜 이렇게 많아요? 이것도 제가 요즘에 진짜 많이 바르는데 이름이 딸기퐁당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여리여리한 진짜 토끼 혀립 그 자체예요. 맑은 핑크 계열이 거의 비슷하긴 해서 미묘한 컬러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하고 제형 차이로 좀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살짝 쫀득쫀득한 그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아무래도 쫀쫀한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근데 이 삐아 거는 완전 쫀쫀해요. 쫀쫀 그 자체. 저는 이런 쫀쫀한 제품이 입술 표현이 좀 쉽고 쫀쫀하게 느껴지는 그 광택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얘도 완전 맑은 토끼 혀립에 쫀쫀한 광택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귀여운 컬러입니다. 피 쓰리디 볼륨인 글로스 요거트 칠십이랑 리치 칠십입니다. 또 쫀쫀광 하면은 피 제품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쓰리디 볼륨인 글로스 라인을 정말 너무너무 좋아해요. 좀 두 번째로 나왔던 신상 컬러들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요거트 칠십이 좀 란제리보다 좀 더 쿨한 느낌? 란제리의 좀 쿨 버전으로 나온 그런 예쁜 컬러예요. 이 광택감이랑 쫀쫀한 느낌을 진짜 좋아했고 쓰다 보니까 이 리치 칠십 같은 경우는 좀 더 웜기 돌면서 채도가 도는데 이게 되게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립에 이렇게 딱 발랐을 때 그 특유의 그 상콤하게 입술에 포인트 되면서 메이크업이 뭔가 더 화려해 보이고 뭔가 딱 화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살짝 이런 채도 살짝 더 많이 들어간 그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엔 또 리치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거 바르고 셀카 스토리에 올렸을 때 이 립 뭐냐고 문의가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그만큼 되게 예쁜 제품이에요. 포트레 퓨어글라스의 로지 브라운입니다. 이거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포트레가 제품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실 신상 제품들보다는 기존에 알고 있던 라인을 더 쓰게 되고 그런데 최근에 발견한 그 신상 제품인 너무 괜찮은 신상이다? 그래서 포트레가 제가 요즘 살짝 주목? 주목? 관심이 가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살짝 이런 베이지, 완전 차분한 베이지 립이고 생각보다 이 컬러가 되게 예뻐요. 어, 사실 이런 브라운 계열 립은 저같이 밝은 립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손이 안 가고 너무 더워 보이고 너무 딥해 보이고 그런데 얘는 그 차분한 브라운의 그런 느낌과 맑은 느낌을 잘 잡아서 그렇게 어둡지도 않으면서 그래서 살짝 차분해 보이고 싶을 때 좀 그럴 때는 이걸 진짜 많이 쓰고 한동안은 얘를 되게 많이 썼어요. 플레이 백일 바이 에뛰드. 백일이라고 읽어도 되나? 이 호 chewy 핑크입니다. 이거 뭔가 에뛰드 안 같은 느낌? 에뛰드가 또 글로스 라인 뭔가 되게 잘하잖아요. 그래서 얘도 발라보고 와 너무 예쁘다 싶었어요. 얘도 완전 맑은 핑크립인데 그런 맑은 핑크립 중에서 제일 살짝은 좀 채도가 느껴지는 좀 귀여운 컬러예요. 그래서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너, 너무 흐려서 좀, 좀 부담스러운데 싶지 않은 느낌이고 귀여움이 가미된 맑은 토끼혀립? 귀여운 토끼혀립? 이라고 해야 되나? 좀 글로스인데도 컬러가 너무 흐리지 않고 잘 나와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엄청 묽지도 않고 엄청 끈적거리지도 않은 그 살짝 중간 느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컬러가 진짜 예쁘죠? 좀 글로시한 거 할 때 에뛰드 제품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엄선하고 엄선해서 가지고 온 요즘 저의 최애립 글로우 립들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글로우 립 뭐 사지? 싶었던 분들 영상 참고하셔서 예쁜 립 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민구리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